안녕하세요. 찐빵 일 인분 하나요. 네. 아, 너무 이게 궁금했거든요. 근데 여기 찐빵이 음, 나 좋아하는 팥이야. 음.
그래?
음. 완전 담백. 기교를 부리지 않은 진짜 찐 찐빵의 맛이다, 그지? 음, 어, 너무 맛있다. 진짜 피가 쫄깃쫄깃하고 팥이 적당히 간이 돼 있어. 막 달지도 않고. 그거 너무 부드러운데? 완전
너무 달아.
잘 힘들거든요.
뭐가 많이 됐지? 빵이다.
오.
무슨 빵을 이렇게 많이 사왔어?
오.
이 쫄면이 킥이야.
저보다 좀 작아진 것 같아.
얘도 좀 그.
<laughs> 말할랄라 먹을 수 있어.
짠 다시 찍어야겠다.
우리가 그렇거든.
아? 미술학도 같죠?
약간 어디 그때. 여러분, 저는 지금 동생 집에 와 있고 도로변 바로 옆 오피스텔이어가지고 창문을 열면 이렇게 밖에 있는 것 같은 너무 시끄럽네. 이번에 서울은 동생이 이제 오픈 준비를 하는 걸 도와줄 겸 저도 이제 친구들이랑 일 박으로 호텔을 잡고 노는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어요. 오늘은 그래서 친구랑 점심을 먹으러 나갔다가 동생 가게에 가가지고 이것저것 식기들 연마제 제거하고 막 이런 것들을 할 것 같아요. 잘못 내린데.
Things I had planned. Can't you see my tears? How can you leave me?
이 식기들이 다 식펜이어가지고 연마제 제거 작업을 할 거거든요. 이것은 저의 몫입니다. 저 일당은 얼마인가요?
전, 전혀.
이렇게 더러운 연마제. 이게 다 우리 뱃속에 들어간다고 생각해보세요. 와, 진짜 너무 더러운데? 바닥만 닦았어 지금? 혼자? 와, 대박.
수고하셨습니다.
여기 반찬이 완네스인데?
근데 이게 원래 색깔이 변하잖아.
야, 내 말이지? 버섯 진짜 미친놈. 제가 얼마 전에 발레를 시작했잖아요. 근데 발레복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종류도 많고 또 비싸거든요. 그래서 발레 tax라는 <laughs> 말이 있더라고요. 진짜. 저는 치마는 아직은 조금 낯간지럽고 수영복 같은 그 레오타드 위에 바지 입는 거를 선호하는데 그것들 그냥 추리닝 바지인데 막 그 바지가 막 한 삼, 사만 원씩 한단 말이에요. 브랜드 것들은. 그래서 그거는 좀 나중에 사고 일단 좀 싸게 싸게 사보자 해서 이렇게 쉬인을 구매했습니다.
이렇게 다 샀는데 무려 이만 원도 안 했다. 그래서 쉬인의 퀄리티가 어떤지, 발레복으로 쓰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레오타드 위에 타이츠를 입어줬고요. 좀 부끄럽거든요. 그래서 빨리 바지를 <laughs> 입어보겠습니다. 이런 좀 folded 되어 있는 쇼츠 옆에 이런 스트링 디테일도 있어요. 쪼까 크네요. 이렇게 이게 디테일이 그냥 디테일이에요. 이렇게 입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접어 입는다. 이렇게 골반에 걸쳐있는 이런 느낌. 하늘하늘. 이런 게 어떤 데서 한 삼만 원을 하기도 한다. 다음! 이것도 약간 비슷한 느낌의 바지인데 이거는 밑에가 리넨이고 위에는 저지예요. 이렇게 옆에 셔링 디테일이 있습니다. 짜란! 오, 이건 아주 딱 맞습니다. 음. 이게 리넨인 게 되게 느낌 예쁜 것 같아요. 원단도 되게 좋고 이런 디테일 마감도 되게 좋아요. 이게 뭐 한 오천 원도 안 했을걸요? 네, 예쁘지? 그 다음, 그 다음은 이런 니트, 니트 쇼츠거든요. 이런 질감이고 원단이 조금 이렇게 기모 같은 느낌이 나 있는 이런 원단이에요. 이런 거를 발레복에서는 워머라고 하더라고요. 웜업을 할 때 이 겹겹을 막 입어가지고 여기 골반을 풀어줄 때, 고관절 풀어줄 때 따뜻하게 하면 더 잘 풀어지고 부상의 위험을 줄여줄 수 있으니까 이거를 입더라고요. 이거 너무 딱 괜찮은데요? 다음! 다음은 약간 상의 워머를 구매했습니다. 이것도 퀄리티가 진짜 <laughs> 괜찮아요. 전반적으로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진짜. 우리나라에서는 한 그래도 뭐, 못해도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는 할 법한? <gasps> good인데요? 어때요? 내일 이렇게 입고 가야겠다. 약간 제 레오타드 색이랑 좀 차이가 있지만 아무튼 발레복들에 이렇게 마감을 이런 식으로 웨이브지게 하는 것들이 많더라고요. 좀 더 뭐랄까 여성스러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고 괜찮은 것 같아요. 다음! 아, 다음도 상의 워머입니다. 세 가지 색. 우리가 볼레로라고 부르는 것들 발레복에서는 워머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를 똑같은 걸로 세 가지 색으로 씁니다. 이런 식으로. 겨울에 추울 때 이렇게 입어주는 거죠. 팔을 감싸주는 거야. 근데 여기가 딱 붙어야 이런 라인이 잘 보이는, 라인이 잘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입어준다면 괜찮은데요, 이것도? 퀄리티가 되게 원단이 괜찮아요, 진짜로. 가격치고. 끝. 회색, 검정색, 흰색.
다음! 다음은 또 뭐냐면 발목 워머예요. 부상의 위험이 있는 곳은 죄다 워머로 따뜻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발목이나 다리에 쓸 수 있는 워머를 샀습니다. 이거는 좀 색다르게 베이지로 사봤는데요. 한번 신어볼게요. 약간 이런 느낌? 어, 되게 근데 엄청 짱짱하고 좋아요. 무릎에다 차기도 하더라고요. 자기가 좀 더 부상의 위험이 있는 곳에다가 하는 것 같아요. 워머를 하면 된답니다. 마지막으로는 knee socks를 샀습니다. 워머의 용도로 하기에는 조금 되게 얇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한번 신어볼게요. 되게 얇은, 좀 약간 이렇게 비치는 정도의 얇은 느낌의 양말이에요. 이제 발레 슈즈도 신어야 되는데 이렇게 발이 있다? 좀 불편하더라고요. 저는 이거는 평소에 이렇게 신으려고 샀다. 이렇게 내려 신어도 예쁠 이 양말. 그래서 아무튼 레오타드는 하나지만 이렇게 잔뜩 발레복으로 호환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좀 사봤습니다. 쉬인 최고! 여러분도 한번 쉬인 해보세요. 좋은 것 같아요.